간단히 마치고 마지막에 집행위원들 한 말씀 하시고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. 예. 혹시 기자들 질의응답 있으십니까?
네, 저 한국경제신문의 고윤상 기자입니다. 네, 지금 검찰 쪽에서는 관련해서 이제 금도를 넘었다. 그다음에 국회 측도 계속 이제 반발을 하고 있는데 왜 그쪽에서 그 논의 자체를 못하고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어느 쪽에서요?
그러니까 검찰 쪽에서는 이제 그 정호성 관련해서 이제 검사가 금도를 넘은 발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지금 국회 측 대리인단 쪽에서도 이 관련된 그 의혹을 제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발을 하고 있는데요. 왜 이렇게 논의 자체를 하지 않고 반발만 하려 하는지.
그러니까 탄핵을 추진한 한 국회 쪽과 이걸 수사해서 최순실 거라고 밝힌 검찰 쪽이 왜 논의조차 못하게 막느냐는 질문인데 조작이 확실하니까 그렇죠. 뭐. 그 이상 답변할 수가 없습니다. 조작이 아니면은 검찰이 재판정에 제출해가지고 검증해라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고 조작이 아니면은 JTBC가 화면 다 공개해서 해명을 하는 거죠. 조작이니까 그렇지 뭐 다른 뭐 제가 설명을 드릴 방법이 없어요.
자기 발등 자기가 찍은 사람 봤어요?
예.
안 찍지요.
네, 그리고 지금 검찰 쪽에서 처음에 그 연합뉴스 통해 가지고 했던 게 이제 최순실이 태블릿 PC, 아니, 태블릿 PC가 최순실을 쫓아다녔다. 이제 그런 식으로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면 그 위치 정보도 조작됐다고 판단하시는 겁니까?
저는 그게 우리가 막 이른바 비리 정치인이나 비리 기업인 수사할 때 스마트폰을 압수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스마트폰이 전부 다 이통망에 이제 가입이 되기 때문에 기지국을 수사합니다. 그래서 기지국을 수사해서 이 스마트폰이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느 골프장에 있었다 이렇게 찾아가지고 증거를 하거든요. 그럼 검찰이 당연히 이게 이통망에 가입된 이 태블릿 PC면요, 기지국을 수사했으면은 24시간 동선이 파악되거든요. 저는 했을 거라고 봅니다. 당연히 24시간 동선 파악하면은 최순실 건지 누구 건지 그냥 나오지 않습니까? 그거 안 할 리가 없어요. 그걸 해놓고 그거는 얘기를 안 하고 딱 2012년, 2013년 독일에 한 번 왔다 갔다 한 거 두 번입니다. 1년에 한 번씩. 그때 로밍콜 받은 거 두 번만 얘기하고 있는데 최순실 씨가 독일을 자기 집 드나들듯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. 1년에 네다섯 번 왔다 갔다 했는데 그러면은 네다섯 번 정도 로밍콜이 있어야죠. 딱 한 번씩만 지금 짚었고요. 그거 이전에 기지국 수사에서 동선을 파악하지 누가 로밍콜 가지고 파악을 합니까? 지금까지 검찰 수사 한번 다 확인해보세요. 스마트폰 수사할 때. 그래서 기지국 수사는 분명히 했을 거다. 그리고 그거를 못 발표하는 이유는 최순실 동선과 다르기 때문에 발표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렇게 그 헌재에서 대통령 측 그 탄핵 심판 대리인단에서 검찰에 대해서 그 태블릿에 대해서 감정 결과 제출 명령 신청을 했습니다. 이에 대해서 그 요지는 뭐냐 하면 그 태블릿에 대해서 최순실 거라고 했는데 최순실은 부인하고 있으니까 그렇다면 검찰이 말하는 디지털 포렌식 전문가에게 소유자가 누구인지 감정을 했을 거 아니냐 이런 전제에서 그 결과에 대해서 제출하라고 명령 신청을 한 것입니다. 그럼 만약에 검찰의 답이 두 가지일 텐데 자기는 감정을 해보지 않았다. 이건 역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직무유기입니다. 그처럼 중대한 상황에서 왜 감정을 해보지 않았냐. 그 다음 두 번째로 그러면 감정을 해봤는데 왜 미적거리고 내지 않느냐. 아마도 감정 결과가 부정적이었겠죠. 예. 그래서 이 부분 또 교묘한 부분은 이 탄핵 제목, 소추한 제목 자체가 국정농단 탄핵 소추이고 그 다음에 이 탄핵 소추인데 막상 죄목 자체는 국정농단이라는 죄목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 태블릿이라는 것이 사실은 국정농단의 상징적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막상 형사 증거물로는 요리조리 빠질 구멍을 마련해 둔 것입니다. 예, 그 부분이 교묘한 것인데 결국은 국민의 압박으로 현출시켜내야 될 부분이고 특히 시기를 늦춰서는 더더욱 이상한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예, 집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조 변호사님, 김한수 행정관에게 만약에 혐의를 적용해서 특검이나 검찰에서 수사를 하게 된다면 어떤 혐의가 적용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?
현재 김한수 행정관은 근데 이 팩트를 잘, 그 김한수 행정관에서 팩트를 잘 모르실 테니까 그래서요.
변호사님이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그 설명하고 아마 법적으로 보충할 수 있을 텐데, 김한수 행정관의 그 태블릿 PC가 맞고 그것을 김한수 행정관이 어떤 절차를 통해서든 JTBC 쪽에 넘겼다면은 지금 정호성 전 비서관이 혐의를 받고 있는 공무상 기밀 유출이죠. 그게 그대로 적용이 되죠. 김한수 행정관에게. 그 맞죠? 예, 예. 그래서 사실은 그거 고발도 좀 준비를 하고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할지 안 할지 그에 대해서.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드리면은 최순실 관련해서 인맥들이 조금이라도 사업에 개입한 사람들은 모조리 구속 수사하고 있습니다. 단 한 명도 예외 없이.
김한수 행정관은 바로 최순실 씨의 외조카의 고등학교 동창이고 창조경제사업의 홈페이지 사업 한 3억 8천짜리에 개입을 해가지고 이른바 원래 정부 사업은 수의계약을 했을 때 액수가 정해져 있는데 2천만 원 이하로 다 잘라서 최순실의 차명회사에 밀어준 혐의를 조선일보가 특종 보도했는데 유일하게 검찰은 김한수 행정관만 수사하지 않고 JTBC도 최순실 인맥들 해먹은 건 다 보도하면서 유일하게 김한수 행정관만 그 부분 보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뭐 솔직히 김한수 행정관과 JTBC와 검찰이 뭔가 좀 연결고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
자, 추가 질의 있으십니까? 추가 질의 없으시면요. 저희 집행위원들이 여러 계시는데 지금 뭐 시간이 있으니까 1분 정도.